안녕 짱구들. 어, 자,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대비 이창희 파이널 모의고사 이 회 이십팔 번 하도록 하자. 자, 집합 A는 일, 이, 삼, 사에서 A, A에서 A로의 함수 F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는 했지. 집합 A의 어떤, 어떤 두 원소 A, B에 대해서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비는 오고 집합 A의 임의의 두 원소 씨디에 대해서 에프씨 곱하기 에프디는 팔이 되면 안 된다. 어쨌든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일 거란 말이야. 그지? 자, F가. 그지? 좀 몇 가지를 한번 그려보자고. A, A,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가지만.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어떤 경우들이 있겠느냐 이 말이지. 일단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가 오가 되는 거는 두 가지가 있겠지. 일, 사, 이, 삼. 그지? 합이 오가 되는 거. 난 뭐 일, 사, 이, 삼 이렇게 잡아놓자. 그러면 자, 일, 사, 이, 삼만 잡으면 얘는 만족하는 거잖아. 일, 사하고 이, 삼만. 그럼 일, 사만 치역이 되는 경우. 일, 사만 치역이 되는 경우. 일, 사만 치역이 되는 경우. 그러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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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 두 가지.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 두 가지. 그래서 이의 네 제곱 나오니? 맞아? 이의 네 제곱 나오지? 그 다음에 뭘 빼줘야 돼? 몰빵하는 거 빼줘야 되지. 그지? 몰빵하는 거 빼줘야지. 왜? 치역이 두 개가 돼야 돼. 그러면 이거 만족하고 이거 만족하잖아. 얘도 완전히 똑같지? 이, 삼만 치역. 얘가 선택할 수 있는 둘, 얘가 선택할 수 있는 둘. 이의 네 제곱에서 몰빵 되는 거, 얘만, 얘만 되는 거 두 개 빼면, 그럼 얘 십육 마이너스 이, 십사.
<clears throat> 얘 열네, 얘 열네. 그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 사를 선택하면 이는 선택을 못해. 그럼 무조건. 그러니까 일, 사만 하고 일, 사, 삼 두 가지밖에 없는 거지. 왜? 이는 안 돼. 일, 사 왔을 때 이가 오면 이, 사, 팔이 되기 때문에. 그럼 얘밖에 안 된다고. 얘는 결정돼 있는 거야, 치역이. 얘도 치역이 결정하고 문제 푼 거야. 그럼 얘네들은 결정돼 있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그 어느 것이든 연결시키면 이거 만족하고 이거 만족하는 거야. 그래서 이 네 개 중에서 치역이 일, 삼, 사인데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짝짓기 하는 거야. 우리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 얘들아. 음. 우리 집합의 분할에서도 우리가 좀 배웠던 거거든. 그거하고 비슷한 개념인데, 자, 어떻게든 치역이 세 개니까 이걸 세 개로 만들어야 되잖아. 세 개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네 개 중에서 같이 갈 놈을 선택하는 거지. 네 개 중에서 같이 갈 놈 두 개를 선택하는 거야. 네 개 중에서 같이 갈 놈 두 개를 선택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그냥 얘네들은 따로따로 되는 거지. 뭐 이렇게 해도 돼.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일 곱하기 일 씨 일. 그지? 그래가지고 같은 거 두 개, 이백분의 일 같은 거야. 얘랑 같은 거야, 얘들아. 네 개를, 응? 두 개 뽑고, 두 개 중에 하나 뽑고, 두 개 중에 하나 뽑는데 같은 게 두 개니까 이거하고 같은 개념이야. 알겠지? 어. 자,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 가, 이제 같은 값을 뽑을. 그러고 나면 얘네들은 하나씩 갖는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사 씨 이. 그러고 나면 이제 이거 해주면 되지. 이제 뭐야? 곱하기 삼 팩 해주면 되지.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세 가지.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아, 그지? 두 가지. 그 다음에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그래서 삼 팩이 되는 거지. 알겠지? 삼 대 삼 배열하는 거 삼 팩이잖아. 그지? 삼 대 삼 배열하는 거. 얘가 선택 셋, 얘가 선택 둘, 얘가 선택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니? 사 씨 곱하기 삼 팩인데 이 사 씨는 얘랑 같은 거다. 어? 조나눔하고 비슷한 거지.
치역이 세 개니까 세 개의 조로 나눠야 되는데 한 놈은 두 개가 돼야 되는 거지. 한 조는 두 개가 돼야 된다는 거지. 이해됐니? 음. 그럼 얘도 완전히 똑같은 상황이야. 사가 오지 못하고 일로 와. 알겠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면 사십이 곱하기 이거 세 묶음이니까 삼 팩이 되는 거지. 이해됐지? 음. 자, 그러면 저기서는 열네, 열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육십육, 삼십육, 삼십육. 한 백 개네, 백 개. 알겠지? 어. 자, 이 사십이 곱하기 삼 팩 이해를 잘해야 돼. 여기서 그냥 돌리면 이건 무조건 만족하고, 어떤 원소가 이걸 만족하면 되거든. 어, 쌤, 에프에이가 두 개가 되면 되나요? 그 중에서 하나가 만족하잖아. 만약에 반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다 쳐. 그치? A가 일 되고 사 될 수 있잖아. 이 되고 사 될 수 있잖아. 알겠지? 응. 자, 그래서 백이야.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